안녕하세요 여러분, 음악하는 뷰티 유튜버 도연입니다. 오늘은요, 요즘 에스엔에스를 아주 핫하게 달구고 있는 산리오 캐릭터즈와 함께한 에뛰드 신제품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평소에 너무너무 좋아하는 색감들로 이렇게 메이크업이 완성이 돼서 오늘 기분이 너무 좋거든요. 마침 오늘 또 약속이 있어가지고 정말 기분 좋게 어, 외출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 사용한 제품들 중에 새로 출시된 신제품들도 있고 이미 기존에 너무 핫한 에뛰드 베스트셀러 제품들도 산리오 캐릭터즈 에디션으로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눈여겨보고 계셨던 제품들 오늘 하나하나 다 보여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고요. 그럼 메이크업 바로 시작해볼까요? 네, 메이크업 바로 시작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기초는 어느 정도 다 하고 온 상태고요. 바로 선크림 들어가줄 건데 오늘 선크림은 요거 에뛰드 순정 디렉터 무기자차 선크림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올해 초반에 정말 많이 썼던 선크림인데 약간 톤업 기능이 있어서 좀 화사한 메이크업 하기 전에 올려주기 되게 좋은 선크림이거든요. 발림성도 굉장히 촉촉하고 좋기 때문에 약간 파데프리 선크림 찾으시는 분들 완전 추천. 제가 오늘 드디어 자연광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방에서 자연광 촬영해보는 거는 처음이거든요. 뭔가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다. 음. 근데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훨씬 실제 색감 느낌 나지 않나요? 아마 조명광보다는 이런 자연광이 눈이 편안하잖아요, 볼 때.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 한번 해보고 괜찮으면 아마 이렇게 자주 진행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제 앞에서 제가 설명을 드렸겠지만 이번에 에뛰드에서 산리오 캐릭터즈 에디션이 나와가지고 오늘 그 제품들로 메이크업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보내주신 시딩을 아예 까면서 같이 메이크업 해보려고 하거든요. 오늘 사용할 제품들이 이렇게 잔뜩 있는데요. 제가 지난번에도 소개 한번 해드린 적 있었던 그 에뛰드 클라우드 필터 쿠션이랑 이번에 쿠션 구매하시면 기획 세트에 같이 증정으로 나갈 픽서도 이렇게 있거든요. 일단은 이 두 제품 먼저 같이 사용해볼 건데요. 우선 이 에뛰드 클라우드 필터 쿠션은요, 필터를 씌운 듯하고 뽀송하고 뽀얀 구름결 피부를 연출해주는 맑고 고르게 커버가 되는 세미매트 쿠션인데요. 이게 또 아이돌 메이크업 샵으로 굉장히 유명한 키츠 선생님들이랑 공동 개발했던 쿠션이라 출시됐을 때 정말 인기가 많았던 제품인데 패키지에 시나모롤이 이렇게 프린팅 되어 있고요. 이렇게 열어보면 퍼프에도 정말 귀엽게 시나모롤이 붙어있어가지고 정말 너무 귀엽거든요. 그래서 일단 바로 사용해줄 건데요. 이게 또 보니까 뷰티 유튜버 후니언님의 꿀조합이래요. 제가 후니언님 영상도 진짜 다 챙겨보거든요. 근데 최근에 올라온 쇼츠를 보니까 픽서를 먼저 얼굴에 다 뿌려준 후에 쿠션을 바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저도 오늘 그대로 한번 따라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얼굴에 뭐 뿌리는 게 좀 익숙하지 않은 사람이라 <laughs> 방금 표정 되게 웃겼을 것 같은데 요거 이십일 호 이렇게 콩 찍어가지고 여기서 덜어내서 얼굴 절반만 한번 발라볼게요. 모공 메워주고 도도독 두드려주겠습니다. 아니 여러분, 제가 최근에 촬영을 좀 못했어요. <laughs> 왜냐면 피부가 완전 뒤집어졌었거든요. 제 피부가 정말 다행인 게 회복이 좀 빠른 편이거든요. 이게 한번 올라왔다가 그 다음날 되면 또 들어갔다가 약간 이런 피부인데, 제가 피부 뒤집어진 이유가 알고 보니 아침에 매일 먹던 요거트 때문이었다. 음, 이번에 확실히 알았어요. 아, 나 유제품 먹으면 안 되는구나. 그래서 막 다이어트 시작하고 트러블 심해지신 분들 아마 있으실 것 같은데 아침에 유제품 혹시 드시고 계시다면 중단해보세요. 그릭 요거트 이런 제품들이 피부에 트러블을 좀 유발하는 것 같아요. 와, 근데 피부 너무 화사하다. 보이시나요? 제가 올 봄에 요 클라우드 필터 쿠션 이십삼 호를 진짜 많이 썼었거든요. 이십일 호를 계속 쓸 걸 그랬다. 음. 확실히 이 필터 쿠션이 밝은 호수가 훨씬 예쁘네요. 컬러 자체가 엄청 뽀용하게 나와가지고 저 진짜 피부 칙칙한 편인데 요거를 싹 잡아주거든요. 헉, 너무 마음에 든다. Oh my god. 반대쪽도 이어서 발라줄게요. 아무튼 진짜 피부 뒤집어지고 나서 와, 진짜 사진 찍기도 너무 싫고 그냥 영상 찍는 것도 너무 싫은 거예요. 하필이면 나도 여기 코 밑에 지금 아직도 흉터 남아있긴 한데 코 밑이랑 눈 밑에 비립종처럼 막 우다다다다 났었거든요. 특히 이쪽은 진짜 와, 이게 커버가 안 될 정도로 엄청 심했었는데 유제품 안 먹으니까 거의 이틀 만에 다 들어간 것 같아요. 여러분, 요즘 날씨 진짜 덥잖아요. 어제도 버스 내려서 약속 장소까지 한 십 분? 십 분도 안 걸은 것 같은데? 잠깐 걸었다가 진짜 땀이 막 줄줄줄줄 나는 거예요. 제가 원래도 더위를 진짜 많이 타고 땀도 진짜 많은 체질인데 너무 고통스러워요. 음. 일단은 이렇게 얼굴 전체 발라줬는데 와우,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원래도 이 쿠션 자체가 마무리감이 살짝 뽀송한 편인데 앞에 픽서를 뿌려서 그런지 굉장히 지금 피부가 보송보송합니다. 왜 후니언님이 여름 꿀조합이라고 했는지 알 것 같은 음, 그런 느낌인데 오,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베이스 다 해주고 이제 눈썹이랑 컨실러까지 다 해주고 온 상태고요. 이번에 또 다시 가지고 와서 여기 있는 이 쉐딩 써줄 거거든요. 요거랑 요거까지 이렇게. 요 에뛰드 재창조 메이커 출시됐을 때 진짜 인기 많았던 거 저 너무나도 잘 알고 있거든요. 왜냐면 제가 한창 올리브영 알바할 때 이 제품이 출시가 됐었는데 진짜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요것만 찾으실 정도로 제가 엄청 많이 꺼내드렸던 <laughs> 기억이 있는 그런 쉐딩인데 그만큼 에뛰드에서 또 베스트셀러였던 이 재창조 메이커가 이렇게 너무 귀여운 태닝 포차코 패키지에다가 이번에는 이 하이라이터 증정까지 같이 들어간다고 해요. 부드러운 발림성에 뭉침 없이 자연스럽게 블렌딩되는 쉐딩 멀티 스틱이고요. 웜 쉐딩은 붉은기와 채도가 싹 빠진 자연스러운 브라운 컬러고요. 쿨 쉐딩은 붉은기, 노란기, 흰기가 아주 다 빠진 피부에 착 붙는 애쉬 브라운 컬러인데요. 이 증정용 하이라이터는 웜 쿨 타지 않는 세팅광 하이라이터라서 그래서 요번에 요 warm shading, cool shading 상관없이 이렇게 똑같이 요 하이라이터가 증정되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오늘 살짝 뉴트럴한 느낌으로 가고 싶어서 요거 쿨 쉐딩으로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스틱 쉐딩을 많이 써보진 않았지만 오늘 한번 잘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C자로 먼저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콧대, 코끝은 완전 그냥 삭제! 요렇게 먼저 만들어 놓고 이렇게 옆쪽까지 콧볼을 아주 없애줍니다. 요 정도 그려놓고 그냥 손으로 블렌딩 가볍게 해줄게요. 여름에는 메이크업이 좀 덜 무너지려면 최대한 파우더를 덜 써야 되거든요. 그래야 베이스 메이크업 유지력이 더더 지저분하게 안 무너지고 예쁘게 무너지는데, 그래서 여름에는 사실 파우더 쉐딩보다 이런 스틱형으로 된 쉐딩 쓰시는 거 완전 추천드려요. 저는 요즘 이렇게 또 끊어주는 거에 빠져있으니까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 조금 더 진해졌으면 좋겠는 부분에만 한 번씩 더 올려주고요. 이게 컬러도 진짜 잘 쌓이고요. 이게 뭉침 없이 또 블렌딩이 너무 잘 되니까 진짜 바쁠 때 휘뚜루마뚜루 쓰기 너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이 에뛰드 스틱 쉐딩은 처음 써보는데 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너무 너무 마음에 드는데? 다음 턱 쉐딩도 한번 해볼게요. 저는 이렇게 라인을 한번 먼저 싹 잡아주고 그다음에 깎고 싶은 부분 한 번 더 요렇게, 그다음에 여기 약간 빗금 느낌으로 그어줄게요. 요런 느낌? 또 그냥 손으로 가볍게 블렌딩. 베이스가 벗겨질 수도 있기 때문에 최대한 손에 힘을 풀고 블렌딩 해주도록 할게요. 그다음에 입술 밑에랑 이렇게 넣어주고 인중까지 음영을 좀 넣어줍니다. 요렇게. 오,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어, contour는 요 정도 해주면 될 것 같고, 그 증정용 하이라이터는 이따가 메이크업 다 하고 마지막에 한번 올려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대망의 색조 라인 사용해주면 될 것 같은데, 이번에 또 여름을 맞이해서 지속력에 좀 초점을 둔 제품들이 출시가 되었어요. 우리 또 What's in My Eyes 제가 지난번에 전 컬러 리뷰했던 적이 있는데 이번에 또 이렇게 네 가지 컬러가 새로 출시가 되었어요. 두 가지 컬러는 섀도우를 좀 고정시켜줄 수 있는 젤라또 프라이머와 글리또 프라이머가 출시되었고요. 다음 두 가지 컬러는 여름에 쓰기 딱 좋게 텁텁하지 않은 큰 펄이 아닌 습식 느낌의 펄 섀도우가 출시가 되었는데 제가 또 산리오 최애 캐릭터가 포차코거든요. 이건 유통기한 지나도 평생 소장 각인 섀도우들입니다. 우선 저는 이 네 가지 컬러들 중에 젤라또 프라이머 먼저 눈두덩이에 올려볼게요. 이렇게 만져보면 엄청 단단하고 밀착력 좋은 딱 프라이머다운 제형이고요. 또 저는 섀도우 면적을 좀 넓게 가져가는 편이기 때문에 넓게 올려줄게요. 언더에도 꼼꼼하게 발라주고 이렇게 발라줬고요. 자, 이제 드디어 많은 분들께서 기다리셨을 이 뽀용 아이메이커 사용해볼 건데요. 좀 사용하기 전에 설명을 좀 가볍게 해드리자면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뽀용 아이메이커는 공기처럼 가벼운 사용감에 발색은 굉장히 투명한 편이고요. 이렇게 돌려보면 섀도우랑 하이라이터가 같이 들어있는 이렇게 한 손에 쏙 들어오는 multi-use 아이템이고요. 컬러는 총 세 가지가 출시되었고 퍼스널 컬러 이런 톤에 구애받지 않고 많은 분들께서 취향 따라서 사용하기 딱 좋은 컬러들이고요. 근데 또 에뛰드가 진짜 천재인 게 뭐냐면 패키지 위에 키링을 달 수 있는 이런 동그라미 구멍이 있어요. 근데 또 이 섀도우 구매하시면은 이렇게 군번줄도 같이 오거든요. 군번줄 이렇게 단 다음에 이렇게 미니 브러쉬 키링이 또 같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이 군번줄 먼저 이렇게 달아주고 군번줄이 두 개가 달릴 만한 구멍 크기이기 때문에 정말 엠지스러운 이런 키링 아이 팔레트와 브러쉬 세트가 완성이 되고요. 그냥 여기서 브러쉬 이렇게 뽑아가지고 섀도우 이렇게 묻혀서 이렇게 막 수정하고 있으면 친구들이 야, 너 그거 뭐야? 하면서 아주 탐낼 만한 그런 조합이고요. 저는 오늘 이 세 가지 컬러 중에 이 Attitude Coral 컬러 사용해줄 건데 일단은 이 제일 아랫단에 있는 이 섀도우 컬러들 먼저 사용을 해줄 건데요. 딱 봐도 베이스 컬러처럼 보이는 이걸로 눈 전체에다가 깔아줄게요. 요게 섀도우가 되게 글리터처럼 생겼거든요. 발라보면 엄청 투명한 느낌이라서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언더까지 꼼꼼하게. 발색력도 아주 어마무시하게 좋습니다. 프라이머를 올려놔서 섀도우가 더 잘 쌓이는 느낌이에요. 전체적으로 싹 올려줬고요. 다음은 이 옆에 있는 컬러랑 이 두 가지 컬러 섞어서 음영으로 올려줄게요. 와, 컬러 진짜 예뻐. Oh my god. 제가 자연광 촬영이 너무 오랜만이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눈이 부시네요. <laughs> 이런 느낌입니다. 언더에도 발라줄게요. 다음 이 진한 컬러로 음영 살짝 더 넣어줄게요. 쌍꺼풀 라인 안쪽으로 해서 약간 그라데이션 만들어줍니다. 어, 굉장히 그윽한 느낌이 연출되고 있는데요. 컬러가 진짜 너무 예뻐요. 제가 요즘 약간 봄웜 느낌 나는 메이크업을 좋아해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어. 아까 음영 넣어줬던 이 제일 진한 컬러로 애교살 그림자 넣어줄게요.
와, 발색력 진짜 좋아요. 이거 보이는 거랑 다르게 발색력이 정말 좋습니다, 여러분. 되게 컬러는 투명한데 발색력이 진짜 좋아요, 여러분. 이렇게 애교살 그림자까지 넣어줬고요. 그리고 맨날 하는 거랑 똑같이 이렇게 눈에 밑트임 넣어주고 왔고요. 다시 아이메이커로 돌아와서 이번에는 이 브러쉬 키링으로 한번 올려볼게요. 여기 가운데 있는 이 베이지 컬러로 애교살에 올려줄게요. 오, 대박. 완전 뽀용 그 자체. 너무 예쁜데? 보이시나요? 여기랑 여기 차이. 아니, 저 지금 생각보다 발색력이 너무 좋아서 자꾸 깜짝 놀래요. 반전 매력이 있는 팔레트다. 요 옆에 있는 또 다른 베이지 컬러로 약간 골드 펄? 이걸로 가운데만 살짝 더 올려줄게요. 이번엔 손으로 올려볼게요. 요거 반짝반짝 빛나는 컬러로 눈두덩이에다가 펄을 좀 올려줄게요. 이렇게. 그러면은 눈두덩이에 엄청 은은한 펄감이 올라가고요. 섀도우는 한 요 정도에서 마무리해주고 아이라인 빠르게 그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아이라인까지 다 그려줬고요. 다시 이 팔레트로 돌아와서 아까 썼던 이 제일 진한 컬러 있죠? 이걸로 아이라인 블렌딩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팔레트 보면서 아, 아이라인 블렌딩할 컬러가 아, 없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애교살 그림자 그린 거 보니까 생각보다 이게 발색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렇게 좀 꼼꼼하게 블렌딩 해줄게요. 뷰러까지 일단 해줬고 이제 마스카라 들어갈 건데요. 사실은 제가 마스카라는 진짜 거의 컬픽스만 쓴다는 거 아마 제 구독자분들은 아실 텐데, 그래서 오늘도 이 컬픽스 사용해줄 건데요. 요번에도 이 컬픽스 제품은 원 플러스 원으로 기획 세트가 출시되었는데 여기에다가 저번에 제가 올영세일 추천템 때 소개해드렸던 이렇게 미니 컬픽스 마스카라 모브 브라운 컬러가 또 추가로 증정이 들어간다고 해요. 이 미니 컬픽스 마스카라는 컬러감이 돋보이게 출시가 되었는데요. 이 컬픽스 마스카라는 태닝 시나모롤이 이렇게 프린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이 이번에 또 새로 구매하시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미 제 주변에 지인분들, 친구들도 다 컬픽스 많이 사용하고 있을 정도로 컬픽스도 에뛰드의 베스트셀러 중에 하나인데 오늘도 이거 컬픽스 블랙 컬러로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꼼꼼하게 발라줄게요. 이게 또 속눈썹 길이 정말 잘 붙는 마스카라기 때문에 가닥 속눈썹이나 좀 깔끔한 속눈썹 연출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다 컬픽스 사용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컬픽스만 몇 년째 쓰고 있는 사람으로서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오늘은 가닥가닥 뭉쳐줄 거거든요. 쪽집게로 이렇게 어느 정도 틀 잡아놓고 손가락으로 이렇게 비벼주면은 훨씬 잘 붙거든요. 이렇게 손가락으로 다 뭉쳐주고 나면 이렇게 방향이 살짝 중구난방으로 되거든요. 그리고 요거를 라이터로 이렇게 지져서 원하는 모양과 방향대로 이거대로 확실히 잡아줍니다. 완전 완전 깔끔하게 가닥 속눈썹 완성입니다. 진짜 컬픽스는 굳이 속눈썹 안 붙여도 이렇게 깔끔하게 속눈썹 만들 수 있어서 아, 진짜 안 쓸 수가 없습니다. 예. 그러면은 언더에는 이거 증정으로 이번에 들어가는 컬픽스 모브 브라운 컬러를 언더에다가 사용해줄게요. 이게 보통 미니 화장품들은 이렇게 팁도 되게 조그맣게 나오거든요. 이 컬픽스는 본품이랑 똑같아요. 브러쉬 크기가 똑같아가지고 너무 작아서 막 사용하는데 불편하고 이런 게 전혀 없어요. 이렇게 가닥가닥 뭉친 다음에 볼고대로 정리. 그러면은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가닥 속눈썹 완성입니다. 반대쪽도 후딱 해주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 해주고 와서 이제 하이라이터 올려줄 건데요. 하이라이터는 아까 이 뽀용 아이메이커에서 이 위에 있는 이 컬러랑 다음에 쉐딩 구매하면 증정으로 나가는 하이라이터 이거 두 개 다 사용해줄 거예요. 일단은 이 뽀용 아이메이커에서 가운데 컬러 있죠? 이걸로 끝 하이라이터 먼저 써주겠습니다. 대박! 너무 예뻐! 오! 일단은 한 요 정도 올려놓고 다음에 아까 요거 증정용 하이라이터를 요거는 브러쉬에다가 이렇게 묻혀가지고 눈 앞머리에다가 올려줄게요. 요렇게. 너무 예쁜데? 아니 증정용 하이라이터 퀄리티가 이렇다고? 자연광 단점이 하이라이터가 카메라에 잘 안 담기네요. 진짜 엄청 예뻐요. 약간 어느 정도 이 광감은 보이시죠? 너무 마음에 들어. 음. 자, 이제 여기서 블러셔랑 립만 남았는데요. 사실 원래는 제가 블러셔를 하고 나서 하이라이터를 하긴 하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은 이번에 이 신상 에뛰드 포근 픽싱 틴트 라인을 어, 일단 립을 먼저 골라보고 그 립을 블러셔로도 쓸 거거든요. 일단은 컬러 소개 먼저 여러분들께 좀 해드리려고 해요. 일단은 이번에 새로 출시된 에뛰드의 포근 픽싱 틴트는요. 포근하게 밀착되면서 강력하게 픽싱을 해줘서 여름에 사용하기 좋은 블러 틴트인데요. 보시면 다리미 모양 팁으로 꾹꾹 눌러주면서 밀착력을 훨씬 더 높일 수 있고요. 핑크 계열 안에서도 멀멀한 핑크부터 채도 높은 쨍한 핑크색부터 코랄도 핑크 코랄부터 오렌지 코랄, 뮤트 계열은 올리브영에서 좀 보기 힘들었던 또 제가 너무 좋아하는 이런 멀멀한 베이지 컬러부터 브라운 컬러까지 아주 폭넓은 컬러 스펙트럼으로 출시가 되었는데 진짜 버릴 컬러 하나 없이 전부 다 너무 예쁘게 뽑혀가지고 컬러 고르기 힘들었거든요. 이 삼 호, 육 호, 십 호만 기획 세트가 출시되었는데 세 가지 컬러 중에 하나 구매하시면 진짜 너무 귀여운 요 태닝 포차코 지갑 키링이 같이 증정이 되니까 참고해주시고요. 그리고 포근 픽싱 틴트는 태닝 포차코가 이렇게 패키지에 프린팅이 되어 있는데 요 프린팅 되어 있는 호수도 정해져 있어가지고 보고 확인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요거 구 호 뮤심한 베이지 컬러로 베이스 먼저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베이스로 쓰기 진짜 딱인데요? 와, 완전 조퇴립 그 자체다. 그쵸? 이런 식으로 입술 컬러 좀 죽여주는 베이지 컬러 먼저 얹어주고 그 위에다가 색감이 좀 있는 틴트 올려주시면 좀 쨍하게 발리는 걸 미리 방지해줄 수 있거든요. 근데 진짜 바르고 나면 굉장히 느낌이 특이합니다. 묻어남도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제 여기 위에다가 나랑 사귈래 컬러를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생각했던 것보다 컬러가 너무 라이트한데요, 저한테? 그래서 조금 더 진한 거 올려볼게요. 사과해요 나한테 거든요? <laughs> 요거를 음... 오, 저는 약간 오렌지 코랄을 기대했는데 저한테는 완전 핑크로 올라오는데요? 어, 요거는 좀 예상치 못한 전개이긴 한데 아까 썼던 요거 나랑 사귈래 컬러로 블러셔 한번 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요거 나랑 사귈래 컬러 이렇게 얹어준 다음에 요런 웨지 퍼프로 블렌딩 빠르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픽싱이 또 굉장히 빠른 틴트이기 때문에 빠르게 빠르게 블렌딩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요번에 컬러들이 다 약간 얼굴에 형광등 켜주는 그런 컬러들인 것 같은데요. 사과해요 나한테 이 컬러도 진짜 조금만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다시 요거 나랑 사귈래 컬러를 조금만 묻혀서 코끝에다가 마구마구 묻혀주도록 하겠습니다. 등에도 살짝 이렇게. 음, 요 정도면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점도 찍어줬습니다. 오늘 메이크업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끝내면 될 것 같긴 한데 예전에 에뛰드에서 또 증정용으로 나왔던 페이스 brightener거든요? 이걸로 여기 눈 앞머리 쪽 밝혀주도록 하겠습니다. 눈 아래쪽 여기랑 이게 잘못하면 블러셔 때문에 살짝 더워 보일 수가 있어서 이런 식으로 좀 시원하게 터줄게요. 음, 요 정도에서 오늘 메이크업 끝내면 될 것 같습니다. 머리랑 옷 갈아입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머리하고 옷까지 갈아입고 돌아왔는데요. 제가 이런 옷을 평소에 잘 안 입어서 굉장히 어색하긴 하지만 음. 네, 오늘 이렇게 산리오 캐릭터즈와 함께한 에뛰드 제품들로 메이크업 해봤는데 오늘 제가 되게 좋아하는 색감들만 이렇게 꾹꾹 눌러 담은 메이크업이어가지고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 이외에 제가 지난번에 쇼츠로 한번 제작한 적이 있었던 요 슈가 컬러링 젤리밤도 이렇게 시나모롤 패키지로 나왔다고 하니까 이 제품 궁금하셨던 분들은 이번에 이 시나모롤 패키지로 구매하시면 훨씬 더 어, 소장 가치가 올라가지 않을까 싶고요. 네, 제가 오늘 보여드린 이 에뛰드 산리오 캐릭터즈 에디션은 칠월 일일부터 칠월 칠일까지 딱 일주일 동안만 할인 기획전 열리기 때문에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제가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 조금 더 자세하게 써놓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제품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마 하나만 구매하셔도 정말 기분 좋은 소비가 아닐까 싶고요. 특히나 이번에 기획 세트에 들어가는 증정품들이 너무 활용도가 높기 때문에 정말 이번에는 저희 사심을 담아서 추천드리는 제품들이니까 꼭 한번 써보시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